김구 선생의 일생도 알 수가 있지만 그 함께 독립운동을 펼치셨던 다른 분들 등장 많이 하는데 가장 뭐 인상 깊었던 분이 있으십니까?
처음에 상해로 뜰 때 배를 타고 이제 뜨는데 딴 데로 가면 이제 잡힐까 봐.
뜰 때. 응.
그 선장이 뒤에서 막 사 일본 일본 이제 분들이 서라 못 들은 척하고 쭉 오는 양반이 있어요.
응, 응. 우와.
그분이 그 이후에도 부부가 다 이 임시정부를 지원하고.
음.
어, 누구, 누구예요?
쇼.
어, 조지 루이스 쇼.
쇼?
뭐 배 세웠으면
그러니까 원래 선장 역, 선장 직업이 네.
그러기도 하고 사업도 하고 뭐 이런 분이었더라고요.
음, 음,
저게 만주에 있었던 큰 마트 같은
음, 음.
음.
마트.
데예요. 저기 사장님이 조지 루이스 쇼예요.
아.
저분이 이제 영국인인데 어머니가 일본인이에요.
어.
어.
아내가 일본인이에요.
어?
어.
어. 며느리가 일본 분이에요.
아?
다, 그러니까 다 일본 사람이에요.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근데?
그런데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 일생을 헌신하셨고 우리나라 독립하시는 분들이 저기는 쇼를 부를 때 살아있는 조선 독립운동의 역사다.
음.
전설이다.
아니, 아내랑 관계가 안 좋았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대, 대의를 위해서.
아니, 아내는 어떻게 해요?
아니,
영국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어요? 잉글랜드, 아일랜드, 웨일스, 스코틀랜드죠.
음. 예.
남일 같지 않았어.
그렇죠. 아일랜드가 속국 아니에요, 잉글랜드에.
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저 당시에 임시정부가 대외적으로 명분이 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
어, 이건 아니다.
외국인들 보기에도 저기가 맞는 것 같아.
도와줄 만. 음.
예, 뭐 그런 어떤 정치적 지지를 좀 얻었던 거 아닌가.
임시정부가 이 돈이 있어야 운영을 할 거예요.
응.
예.
국내나 만주에 있는 동포들한테 그 돈을 받는 거예요. 근데 같은 돈이라도 우리가 국채를 발행했는데 애국공채요, 독립공채요.
아하.
이거 나중에 광복되잖아요.
음.
몇 배로 돌려받는 거예요.
큽니다. 네.
어, 이거 하나 사줘요. 다르잖아요. 이런 걸 통해서 자금을 모으는데 그 중간중간에 어떤 모여서 동지 이런 장소가 필요하잖아요.
음.
만주에 있는 이륙양행이 겉으로 볼 땐 마트야.
어?
근데 그 이 층에 비밀 모임, 방이 있는 거예요.
어, 너무 고맙다.
교통국이라고 그 교통국 장소 제공을 하고 쇼 배를 타지 않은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상해에서 왔다 갔다 할 때 가장 안전하고
음.
제일 안전하다.
안전하고.
영국 사람 배니까 함부로 건드릴 수 없고.
함부로 할 수 없지.
음.
어. 응.
그리고 또 지도나 무기나 탄약이나 이런 것들을
음.
음.
그 운송을 담당을 해줘. 어떻게 하느냐? 이게 마트니까 박스가 있잖아요. 택배 박스. 거기 이륙양행이라고 써 있는데 생필품 담겼으니까 패스. 그 안에 폭탄이 담겨.
이야.
그게 바로 쇼 회사고 심지어는 수표를 본인 이름으로 발행을 해. 그 의심 안 받잖아요.
어.
영국인 수표니까.
응, 응, 응.
은행에서 바꿔서 그 현금을 독립자금으로 쓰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대단한 분이네.
멕시코니 쿠바니 뭐 이런 데서도 하와이에서도 오고 막 그랬던 거죠? 독립자금이.
아니 엄청 도움을 많이 받으신 게 그 김구 선생님의 백범일지에서 내가 학원을 쓰는 것은 음. 우리 동포들, 특히 하와이 미주 동포들에게 나의 삶을 남기기 위함이며라는 말이 나와요.
음.
음.
음. 처음에 이제 이주가 뭐냐면 정부에서 권장을 합니다. 국가적 차원에서 이주를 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청운의 그 푸른 꿈을 안고 갑니다. 그래서 하루에 열 시간 이상씩을 일을 했단 말이에요.
아,
그 채찍을 들고 있어요, 항상.
음.
네. 미국 작업반장들이. 근데 여기에 이렇게 인식표처럼 군대에 있을 때 인식표처럼 방고라고 일본말로 번호표를 달고 있는데
번호.
음.
어, 육백이십이 번, 삼백이십이 번 이렇게 불러서
음.
음.
감옥에서 죄수번호 부르듯이.
네, 더 이제 가슴 아팠던 건 이제 멕시코 쿠바 이주민들이에요.
음.
음.
거의 더 심했다며.
예, 예.
거기는 빨가벗겨져 갖고 이제 노예 시장으로 팔리듯이 갑니다. 애니깽이라고 불립니다. 이름이 없어요. 번호표도 없어요. 어, 애니깽, 어, 애니깽. 애니깽이 뭐냐면 용설란이라고 선인장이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그 선박 로프를 만드는 재료인데 용설란 농장에서 이제 노동을 해요. 음. 용설란이면 또 상처 더 날 거 아닙니까?
예.
엄청나게 채찍으로 구타를 하고 항의를 하잖아요. 그럼 며칠씩 가둬놓고 밥도 안 주고 무릎 꿇혀놓고 때리고 난리도 아니에요.
말도 안 통할 거 아니야.
근데 이 사람들은 꿈이 있었대잖아요.
아휴.
쥐꼬리만한 봉급이지만 그 돈 받거든요. 요거 모아서 내가 고국 돌아가야지 라는 생각을 하는데 고국이 없어진 거예요.
그 사이에.
아, 나라가 망한 거야. 꿈을 잃고 사람이 이제 밥이 없어서 죽는 게 아니라 꿈이 없으면 죽잖아요.
그렇죠.
그랬는데 삼일운동이 벌어지면서 그게 희망이 되고 미주에서, 멕시코에서, 쿠바 하바나에서 그렇게 돈을 모아가지고 임시정부에 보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이 너무 이거는 감사하고 막 그 뜨거운 거지. 그래서 학원은 사실 이건 미주 동포에게 바친 그걸로 이제 쓰신 거고.